반갑습니다. 먼저 지난 한 주 새로 구독자 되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안명환님, 도전티비님, 헌정지님, 원우변님, 조헌근님, 박일규님, 최성일님, 박인동님, 김도웅님, 김태완님, 바벤 비에이비엔님, 정브레싱님, 배성은님, 전인숙, 전인숙님, 흥부의 일상생활님, 김호숙님, 지티썬님, 상황김님, 이지님, 조중천님, 차재범님, 황금공주님, 고명진님, 정현우님, 시스템 다이내믹스 공부모임님, 해피이모님, 최윤김님, 박세진님, 병문리님, 이병구님, 푸른하늘아님, 마지막으로 리케이에이치 팔삼일공님 환영합니다. 그 외 유튜브 가입자가 아니어서 누구신지 모르는 구독자님들과 늘 엄지척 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잊지 않고 여러분들과 여러분들의 가정이 잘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경북 경주시 문무대왕면에 있는 산지연금 임야를 소개해 드릴게요. 네, 경주시 문무대왕면에 있는 산지연금용으로 활용할 본건 임야의 모습입니다. 위치 지도입니다. 본건은 경주시청에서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건 주변으로 장항리 사지, 불국사 석굴암, 하천, 사 번 국도가 산재합니다. 본건 인근에 있는 석굴암 입구 및 불국사의 모습입니다. 네, 석굴암 입구의 모습이고요. 불국사 일부의 모습입니다. 불국사 너무 커서 한쪽 부분만 이렇게 사진으로 올려드렸습니다. 본건 토지의 지목은 임야이고 면적은 만 팔천구백구십오 평입니다.
토지 분석 및 평가인데요. 먼저 전면도로입니다. 본건 북측으로 이 미터 임도에 접해 있습니다. 네, 본건 북측으로 이 미터 임도에 접해 있습니다. 네, 이게 이제 임도의 모습, 모습이라고 하는데요. 나무도 쓰러져 있고 잘 다니지를 않아서 좀 손을 보고 정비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해발 경사방입니다. 본건의 해발은 이백 미터, 경사는 완경사, 방위는 남동향입니다. 토지의 형상, 생김새는 부정형으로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법원 직원이 현지 출장 가서 찍은 법원 사진을 보면서 본건의 상태 및 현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이제 자연림 상태라고 하는데요. 네, 멀리서 바라본 본건의 모습이고요. 네, 본건 속, 본건 내부에 들어가서 찍은 본건 내부의 사진입니다. 네, 이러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이제 분묘가 수기가 소재한다고 하네요. 네, 분묘의 모습입니다. 분묘의 모습입니다. 분묘가 이제 수기가 소재하는데 여기 뭐 이제 이렇게 행-, 형태를 보니까 연고가 있는 그런 묘 같습니다. 나중에 이장을 하고 싶으시면 장의사와 잘 타협을 해서 이장을 하시면 되겠고요. 본건의 단점과 장점입니다. 본건의 단점은 산에는 준보존산지, 보존산지 이렇게 있고요. 또 보존산지는 다시 임업용 산지, 공익용 산지로 나뉘어집니다. 임업용은 개발이 어느 정도 허용이 되고요. 이 공익용 산지는 개발이 굉장히 어려운 그런 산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본건의 단점은 개발이 많이 제한되는 공익용 산지라는 점이 본건의 단점이 되겠고요. 본건의 장점은 광평수 임야로 산지 연금용 임야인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예, 개발이 제한되는 이런 것은 또 이제 불국산이 석굴암이니 이런 이제 아주 유명한 그런 이제 관광문화재 주변에 있기 때문에 예, 개인이 개발하기는 어려운 그런 산지이기 때문에 이런 것은 이제 나라에서 어, 매수를 해서 보존할 그런 이제 가치가 있는 임야이기 때문에 산지 연금용 임야인 점이 본건의 장점이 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을 응찰하시기 전에 산림청 구, 국유림 경영과 김양천 씨에게 전화를 해서 또는 가까운 영림서 국유림 관리소에 전화를 해서 이 산이 산림청에서 매수하는 그런 조건에 부합되는지를 알아보신 다음에 네, 부합이 됩니다. 이런 답을 얻은 다음에 응찰을 해서 네, 조금이라도 수익을 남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본건의 용도입니다. 본건의 용도는 산지연금용, 조림용, 귀산촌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 돌아오는 팔월 이십칠일 사천삼백에 감정가 삼십사 퍼센트, 구월 말에는 최저가 삼천만 원, 감정가 이십사 퍼센트입니다. 네, 팔월 말, 구월 말 기를 두 번 다 넘기고 건너뛰시고 시월 말에 최저가가 이천백만 원 정도 도달했을 때 이때는 감정가의 십칠 퍼센트, 평당 천백십일 원입니다. 나라에서 정한 평당 공시지가는 이천육백삼십 원인데요. 공시지가의 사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시월 말 최저가 이천백만 원 됐을 때 이때는 아주 좋은 응찰 기회가 됩니다. 응찰하시기 바라겠고요. 토지이용 계획입니다. 나라에서 정한 평당 공시지가는 이천육백삼십 원, 따라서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칠백구십칠 원. 네, 여기 보면은 공익용 산지에 개발이 제한되는 공익용 산지에 속한 본건 임야가 되겠습니다. 네, 지적도고요. 네, 본건 위치도가 되겠습니다. 임차인 현황입니다. 임차인은 없고요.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 권리분석입니다. 임차인 보증금, 임차인 권리를 낙찰자가 인수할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매각구분 토지 수목 한 대 묶어 일괄 매각합니다. 도로 상태는 이 미터 임도에 접해 있습니다. 지상권 성립 여부, 등기부상 인수권리, 도시계획 저촉 여부, 주변 혐오 기피시설, 쓰레기 적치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인접 건축물 침범 여부 등 하자는 없습니다. 기타 사항으로 애석하게도 분묘는 수기가 본건에 소재합니다. 이어서 사건 내역입니다. 경매 구분은 임의경매, 감정가는 일억 이천오백오십구만 이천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사천삼백칠만 팔천 원이고요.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사백삼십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삼 타경 이칠육구 대구지방법원 경주지원 경매사계가 담당이고요. 경북 경주시 문무대왕면 장항리 산 오공오 다시 이가 본건 소재지고요. 물건 종류 임야, 임야의 면적은 만 구백구십오 평입니다. 입찰 진행 내용은 일 차, 이 차, 삼 차 각각 삼십 퍼센트씩 저감되면서 유찰되었기 때문에 사 차 기를 앞두고 있는 본건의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삼십사 퍼센트 사천삼백칠만 팔천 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